음.
여기 오시면
대중공전을 민주화하셨군요. <laughs> 팬 주권주의로.
팬 주권주의죠.
그렇죠.
오, 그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게 빠지면 다른 엔터 산업과 똑같아집니다.
자기를 주인으로 여기느냐 느끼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크죠.
그 시작은 팬클럽에 이름을 지어주면서 시작됐습니다. 저희, 저희는 비티에스 그럼 팬들을 아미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스트레이키즈 그러면 스테이 이렇게 이름이 있습니다.
음, 음,
팬들에게.
네.
이것부터가 아예 다른 겁니다. 네, 블랙핑크
블랙핑크입니다.
네, 이렇게 원래 모아서 찍던데.
모아서요.
아. <laughs>
<laughs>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제 <clears throat> 다른 공예도 있지만 그 이 엠디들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merchandise의 개수와 종류가 다른 가수들의 공연과 비교가 불가할 정도로 자세하게 예쁘게 재밌게 참 많이 만듭니다.
음, 음, 다양하게, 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이게 포토카드라는 건데요.
네.
이게 어, 어떤 그룹의 앨범을 사면요, 이게 자기가 원하는 멤버께 들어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걸 아, 나는 이 멤버를 원하는데 이 멤버께 들어있어. 그럼 그거를 교환하는 이벤트를 물물 교환처럼 하면서 이래서 또 커뮤니티가 구성이 됩니다.
아, 맞고요. 아. 아, 옛날 딱지 뽑기 비슷하군요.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오. <laughs> 음.
정확하게 봅니다. 딱지뽑기 같은 거.
제가 신호를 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오.
이쪽으로 가시고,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손가락 하트 한번. <laughs> 하나, 둘, 셋.
잠깐만.
엄지. 아, <laughs> 그리고 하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좀 얼굴이 겹칩니다.
하나, 조금으로 띄어서, 네.
네. 이건 자리가 없다.
위원님 조금.
아니, 자리가 좁아서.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네.
네, 이번엔 엄지 한번 척 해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씨를 처음 뿌릴 때가 어려웠군요. 음.
네, 왜냐면 한국, 한국이란 나라에 관심 자체가 없어가지고요.
음. 음, 그럴 수 있죠. 소녀시대. 아, 이것도 벌써 십오 년 전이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비주류 문화에서 주류로 확 바뀌는데 이제 싸이가 컸습니다.
아, 강남스타일.
그때 이제 케이팝 팬들이 아니라 그냥 일반 세계인들에게 문을 넓힌 일이었죠. 굉장히 컸던 일이고요.
음.
블랙핑크가 이렇게 진출해서 지금 뭐 거의 전 세계 top 역으로 여자 그룹으로 자리매김했고요.
네.